러브 결혼한다며? 정말 축하해. 나도 축하해. 다들 와줄 거지? 그럼 친구 결혼식인데 당연히 가야지.
그럼 친구 결혼식인데 당연히 가야지.
걱정 마, 꼭 갈게. 정말 고마워. 얘들아, 준비한 거 많이 없지만 맛있게 많이 먹어. 알았지? <laughs> 그래, 알았어. <laughs> 우리 맛있게 잘 먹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그럼. <laughs> 어? 그런데 무슨 소리 들리는 것 같아. 안 그래?
응?
잘 모르겠는데. 어? 나는 것 같아. 뭐지? 어? 곰이잖아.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. 어? 진짜 곰이네? 곰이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내가 한번 가볼게.
어?
얘들아, 빨리 피해! 빨리!
아? 저기도 있잖아. 내가 너희 다 잡아먹어버릴 거야. <laughs> 할로윈은 이런 거지. 할로윈 너무 좋아. 난 할로윈이 제일 좋아. <laughs> 저기도 있네. 가서 잡아먹어야지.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